네, 오늘 금요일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하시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예, 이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다는 거, 예배할 수 있다는 게 참 큰 은혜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내일까지 우리 특별새벽기도회 진행되는데 마지막 날에는 또 많이 같이 오셔서 함께 예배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을 말씀 누가복음 15장 13절 20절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3절과 20절 두 절 말씀입니다. 자, 13절 시작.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자, 그 다음에 우리 20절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네, 우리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 있습니다. 우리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한 아버지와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 게 뭐냐면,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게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거죠. 마치 99마리의 멀쩡한 양을 들에 두고 한 마리 잃은 양을 찾으러 가는 목자처럼, 그리고 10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려서 쓸며 찾으며 이렇게 찾아낼 때까지 찾는 그런 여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셨다. 이게 우리가 이제 어제 살펴본 부분이죠. 그래서 큰 형님이 되셨다. 맏아들이 되셨다. 이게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것은 그러면 우리는 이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우리 처음에는 하나님을 도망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그게 이제 선악과를 따먹는 것이고 죄의 핵심이 아닙니까? 하나님 싫어. 지금 이 두 아들에게 보여지는 핵심적인 반응이 그겁니다. 나 아버지 싫어. 같이 있건 멀리 떠났건 간에 아버지를 마음에서 밀어내는 것이 이제 이 아들의 처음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3절 오늘 좀 전에 읽었던 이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어디로 갔냐면 먼 나라에 갔습니다. 옆집으로 가지 않습니다. 먼 나라에 갔습니다. 이게 이제 표현하는 게 뭡니다? 먼 나라에 누가 안 계시죠?
아버지가 없는 나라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가수 박정현 씨가 무슨 인터뷰하는 거 뭐 어떤 프로그램에 나와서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대학을 어디를 가고 싶었느냐고 그분이 이제 미국에서 자랐지 않습니까? 대학을 어디를 가고 싶었냐고 물으니까 뭐 좋은 대학, 뭐 하버드 이게 아니라 먼 대학, 집에서 먼 대학 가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거죠. 아버지 말씀이 귀찮은 거예요. 아버지가 자꾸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귀찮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제 막상 떠나보니까 힘들잖아요. 여기 가면 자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아니, 처음에 자유가 있죠. 돈도 있고 뭐가 있으니까 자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돈이 떨어지니까 허랑방탕하게 살고 돈이 떨어지니까 나중에는 돼지 먹는 죽, 돼지 죽 안에 있는 쥐엄 열매를 먹고 싶은데 그것도 주는 사람이 없다. 이게 뭐예요? 죄의 끝의 그 비참함을 가리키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좋을 줄로 알았어요. 맨 처음에 사탄이 그렇게 유혹했어요. 야, 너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거 먹어도 안 죽어. 너 하나님처럼 돼. 좋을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 떠나니까 가장 좋은 품이 하나님 품이라는 걸 그때서야 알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이 죄의 끝은 비참이고 그 비참함에서 인간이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해서 하나님께로 대한 그 향수를 느끼면서 돌아가게 돼요. 이제 오늘 본문에 어떻게 나옵니까? 17절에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께는, 그러니까 아버지에 대한 생각이 나와요. 아, 우리 아빠. 옛날에 내가 그렇게 싫어했는데, 나한테 뭐라고 그러는 게 귀찮기만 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이, 뭐 이렇게 복잡해. 나 여기 있는 게 싫어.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아버지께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다. 아니, 이게 자유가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아, 그 말씀이 나를, 진리가 나를 진짜 자유롭게 하는 거구나. 여기서 깨닫게 되죠. 그러면서 그가 어떻게 해요? 그 20절, 이에 일어나서 누구에게로 돌아가니라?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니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본문에서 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났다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이 과정이 이 부분을 딱 떼어서 보면 마치 우리 인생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갔다가 그랬다가 죄의 비참함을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과정에 있다. 이게 인생이다 이거죠. 실제 이 아버지를 만나는 장면 여기 묘사되어 있는데, 아버지가 막 멀리서 보고 달려와서 끼워안고 입 맞추고 뭐 옷 입히고 가락지 끼우고 신발 신기고 송아지 잡고, 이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 안에서 믿고 만난 장면이라고 볼 수 있고 이미 이루어진 사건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이 인생길을, 순례자의 길을 다 마치고 나서 저 천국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배울 때 그때 일어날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지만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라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지금은 막 희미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게. 근데 그때는 와락 끼어안을 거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향수를 느낀다고. 향수. 이 탕자가 느꼈던 그 고향에 대한 그리움 여러분 아시겠죠? 아, 아버지지, 거기는 참 좋았는데, 그러면서 거기를 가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어떤 뭐 과거에 대한 향수도 아니고 어떤 사람에 대한 향수도 아니에요. 여러분, 인간 안에는 깊은 하나님께 대한 향수가 있어요. 이제 어거스틴 같은 사람도 이게 이 세상에서는 결코 만족될 수 없는 것이다. 오직 하나님께로 가야만 만족되는 것이다. 이런 향수가 인간에게 있다. 텅 빈 구멍이 있다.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제 세상 사람들도 이런 부분들을 많이 얘기해요. 근데 이제 본질이 좀 다르죠. 박하사탕이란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아시는 분들이 계시고, 박하사탕이란 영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경구라는 배우가 하고 문소리라는 배우가 나오고 저 이창동 씨가 감독을 했는데 그 포스터가 유명하잖아요. 이제 나 돌아갈래, 이거 혹시 이거 아주 잘 잡았어요. 이거 <laughs> 혹시 이런 포스터 본 적 있으세요? 나 돌아갈래, 다 다시 돌아갈래 이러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 영화 처음에 40대의 주인공이 나와가지고 옛날 고향 동창 뭐 사람들 만나가지고 막 놀다가 갑자기 철길로 뛰어 올라가가지고 손 벌리고 죽는 것부터 영화가 시작해요. 이 영화 굉장히 독특해요. 그래서 막 그 20년 전으로 쭉 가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군대에서 원치 않게 사람을 죽이게 되고, 그 다음에 형사가 돼가지고 사람들 수사하면서 그 착하디 착한 사람이 사람을 고문하면서 악독한 짓을 하게 되고, 양심이 너무너무 힘든 과정을 인생을 겪으면서 그 풋풋했던 20대 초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때 그 여자친구가 줬던 박하사탕, 그거를 이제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화 제목이 이제 박하사탕인데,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아, 나 다시 그때로 돌아갈래.
참 마음 아픈 그런 내용입니다. 이 영화 굉장히 잘 만든 영화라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수작으로 꼽히죠. 이제 그러면서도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여러분 혹시 어떻습니까? 혹시 20대로 돌아가고 싶으십니까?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세요? 가끔 내가 그때 가면, 그때로 다시 돌아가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 가끔 드시죠? 여러분 가지 마세요. 네, 그때로 다시 가지 마세요. 그때 가면 또 지금 또 다른 이상한 짓을 하게 됩니다. 네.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들었던 어떤 목사님의 설교에서 옛날에 내가 그때 그 짓을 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후회를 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그런 짓을 해서 실수도 하고 또 후회도 하고 그러면서 오늘까지 온 거라는 거죠. 그게 다 과정이었어요. 사람들이 뭐를 그리워하냐면 하나님을 그리워하는데 옛날이 더 좋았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 변진섭도 그래갖고 90년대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너에게로 또다시. 이 노래도 얼마나 거리에 많이 들렸는지. 너에게로 또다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돌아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니 그분한테 다시 가면은, 헤어졌던 그 여인에게 가면은 나는 행복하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꼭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제 사람들이 느끼는 사실 그 향수의 주체는 하나님인데 많이 어떤 그 과거의 일이나 어떤 사람에게로 돌아가면 나는 행복할 거라고 사람들이 많이 착각을 해요. 그런 향수들이 우리 안에 일어난다는 거죠. 그 정지용의 향수라는 시도 얼마나 그 아름답습니까? 그 참 제가 볼 때마다 어떻게 이 글을 이렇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예, 넓은 길 동쪽 끝으로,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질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여러분 옛날 생각, 고향이 생각나죠? 얼마나 좋아. 거기서 뛰어놀고 막 그랬던 거. 막 그때로 가고 싶죠? 5분만 가면 좋겠죠. 너무 오래 가면 안 돼요, 여러분. 저는 옛날을 생각해 보면 그런 면, 이 뒷동산에 뛰어다니면서 아카시아 따먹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가 좋았어. 그런 생각이 들죠, 여러분. 여러분, 근데 그때가 하루 살기는 좋은데 한 달, 1년 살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옛날이 그런 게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와 어떤 지점을 회상하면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향수의 실체는 하나님입니다. 거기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계시록 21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거기를 향해서 우리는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실 때 우리를 본향 찾는 사람이라고 하셨어요. 히브리서 11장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0장 30절, 11장이죠. 11장 15절 16절에 보면, 자, 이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예, 그들이 나온 바 본향, 이 땅의 본향을 생각하려면 그러면 갈 수 있었겠지. 그런데 16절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이 성에 같이 갑시다. 예, 같이 가는 중입니다. 이런 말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예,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옛날이 좋았지, 그때가 좋았지, 그렇게 가야지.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전진하는 삶을 삽니다. 그걸 이제 말씀해 주는 게 홍해 사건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십니다. 이게 영적인 의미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바로가 처음엔 친구였어요. 여러분, 죄가 처음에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준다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끝은 비참함이라고. 죄의 노예가 되죠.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들어서, 구원자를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을 통해서 그들을 꺼내셔요. 이집트의 10가지 재앙을 주셔가지고 거기서 꺼내십니다. 유월절을 지나가죠. 예수의 피를 바른 자는 구원받습니다. 근데 제일 먼저 어디로 데려가느냐? 홍해바다 앞으로 데려갑니다. 이상하죠. 가나안이라는 목적지를 주셨어요. 우리의 고향을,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소망하게 해주셨어요. 근데 홍해바다 앞에 딱 데리고 와가지고 오니까 백성들이 이해가 안 가죠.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따라옵니다. 왜 따라오죠? 아이, 후회가 되거든요. 무임노동력. 우리 국가의 산업의 기반이 되는 무임노동력. 돈 안 주고도 일을 해줘요. 벽돌을 착착착 만들어줘요. 그들을 내보냈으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아이고, 내가 실수했다. 막 쫓아옵니다. 죽이겠다고 옵니다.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있고, 우리 뭐 죽일 데가 없어서, 무덤이 없어서 여기 바닷가에다가 그냥 공동묘지 만들려고 여기로 우리를 데려왔냐?
근데 모세가 뭐라고 그래요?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너희 좀 가만히 있으면서 봐라. 그리고 이제 지팡이를 바다를 향해서 내미니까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가지고 바다에 벽이 생기면서 그러면서 길이 나잖아요. 예. 뭐 이런 길이 아마 났겠죠. 새벽녘에 쫙 길이. 그 여러분, 요 속으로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왜 들어갔을까요? 왜 들어갔을까요? 뒤에서 군대가 오니까 죽이겠다 쫓아오니까 들어가. 여러분 혹시 맨정신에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 바다가 이렇게 벽이 있고 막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고 바다 가운데 길이 났어요. 오, 재밌겠다. 들어가고 싶겠다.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 맨정신으로 못 들어갑니다. 그 들어가다가 바람이 불고 막 뭐 물결이 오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예, 여러분 이거죠. 우리가 예수 믿었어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죠. 근데 우리가 갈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딴 길이 없다는 거예요. 딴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길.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붙들고 영원한 하나님께로 가는 거죠. 예. 그러면서 가면서 무슨 생각했을까요? 다시는 뒤로 갈 수 없다. 다시는 죄악된 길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다. 나는 이집트하고 끝났다. 저기는 내 집 아니다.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나는 하나님 나라 향해서 간다. 여러분 열심히 일도 하고 이 세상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사십시오. 그러나 이건 우리 기억합시다. 여기는 내 집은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신약에서 뭐라고 그래요? 세례라고 그러죠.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아나서 주님이 내 길 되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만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간다. 히브리서 10장 38절 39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39절 시작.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담대하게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 내 집으로 삼으려고 살아가는 뒤로 뒷걸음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내 마음 깊이 두신 그 향수, 넓은 품, 내 눈물 닦아주시는 그분, 어디서 그게 왔는지 모르죠. 여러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두셨습니다. 그 마음 따라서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그 걸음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